여호와께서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며 그들의 기도를 멸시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새벽을 깨우는 거룩한 기도자 여러분, 기도의 영광, 영광이 있어 죄와 사망이 있고 고통과 시련과 눈물 골짜기가 열려진 인생의 여정에 때마다 일마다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은총, 은총을 노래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순례자로 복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어갈 하나님의 말씀은 곤고한 날의 기도, 시편 102편의 12절부터 28절까지의 후반부 단락입니다. 우리가 어제 인생에 겪어가야 되는 질병이나 재난이나 원수들의 비방 앞에 흩어져 날아가는 안개 바람처럼 하루 만에 시들어버리는 풀의 꽃의 영광처럼 덧없음과 밤잠을 못 자는 그 고통의 순간에 부엉이와 올빼미와 같은 삶의 자리 어떻게 건너가십니까? 기도의 탄식을 통하여 배우는 하나님과의 만남의 영광이 여기 있습니다. 내가 약한 그때 곧 강한 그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과 확신을 통하여 우리는 탄식을 건너갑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건너갑니다. 그 영광이 있습니다. 그 영광이 뭐냐? 여기 나타난 17절에 빈궁한 자의 기도를 돌아보시고 그들의 기도를 멸시치 않으시고 하늘에서 굽어보사 건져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18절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이 되리니, 이게 뭔고하니 하나님의 구원 역사의 영광이며 역사적으로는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루살렘은 영원히 무너지지 않고 영원한 희망과 이상으로서 마음에 살아있는 시온이라는 이상적인 예루살렘의 영광을 마음에 품어서 오늘날 우리들도 시온이라는 말 안에 가슴이 뛰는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우리로 하여금 마음에 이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위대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장래 세대 28절 주의 종들의 자손은 자손 만대에 하나님 앞에 굳게 서는 복됨이 있을 건데 그것은 이 구원의 증거 때문에 그런 거지. 거대한 세력으로서의 앗수르나 바벨론이나 로마의 제국이 다 무너져도 시온을 향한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한 증언과 신앙과 영광은 지금도 온 세계에 드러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어제 이 탄식 기도를 통하여 마음의 정결, 청결에 대한 얘기를 했습니다. 마음에 한 맺힌 사람, 악을 쏟아놓는 사람, 신앙의 왼수들을 기억하는 사람, 비참하지요? 바뀌어져야 되거든요. 눈물의 탄식 기도를 통하여 그 슬픈 인생의 여정에 흩날려 없어지는 바람처럼 시드는 꽃과 같은 밤새 우짖는 지붕 위의 새 한 마리, 어둠에 슬픈 노래를 불러주는 올빼미와 부엉이 같은 언어 표현들이 이 후반부에 들어오면 바뀌어집니다. 하나님의 구원 역사 크신 일을 기억하고 구원과 회복을 열어서 이전에 가졌던 괴로움이나 상심이나 진토, 원수, 진노 아래 내팽겨졌던 그 어둠의 기억들은 다 씻겨지고 기도의 눈물의 통곡 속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의 영광 앞에 현실 너머에 시온의 영광을 꿈꾸며 확신과 탄식을 통하여 확신으로 건너가게 됩니다. 고통은 지나가면 아름다운 추억이 됩니다.
눈물의 기도를 하나님 앞에 연 사람만이 누리는 신앙의 진실이고 신앙의 깊음입니다. 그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비로소 온몸으로 체감합니다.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시라. 높은 성소 하늘에서 굽어보시고 땅을 살피시고 갇힌 자들의 탄식을 들으시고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시키는 분. 그것이 하나님의 영원하신 자비로우심이고 그것이 헤세드라는 말에 담겨져 있는 영원한 사랑이고 하나님의 따뜻함입니다. 우리는 기도를 통하여 밑바닥의 자리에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내 인생은 중도에 무너질 수 있어도 하나님의 영원이 내 기도입니다. 그래서 나도 현실의 삶 안에 영원을 꿈꿉니다. 참 슬픈 말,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현실의 싸움 앞에 비참함으로 내 인생이 끝나지 않기를, 내 힘이 중도에 쇠약해서 무너지지 않기를 기대하고 신뢰하는 것은 하나님이 영원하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원하심 속에 비로소 위대한 찬가가 열려집니다. 땅과 하늘도 다 하나님이 지으신 바다. 땅과 하늘도 대부분의 고대 근동의 삶에 이 땅과 하늘, 바다, 물, 산, 바람, 이런 모든 것들은 신성화되어 있고 숭배했습니다. 일월 성신 모두가 섬김의 대상이었습니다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그 모든 것에 하나님의 솜씨와 작품을 노래하지 그것에 숭배할 필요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두운 길을 갈지라도 풍랑의 바다를 만날지라도 내리쬐는 태양과 밤의 어두움에도 우리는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앞에 위대한 희망을, 신뢰를 노래합니다. 천지는 없어지려니와 주는 영존하시겠고 그것들은 다 옷같이 낡으리니 의복까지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주는 한결같으시고 주의 연대는 무궁하리이다. 여러분에게도 하늘 찬양이 있습니까? 이 영광 앞에, 이 곤고한 날에 고통의 밑바닥 속을 헤매던 이 시편의 기도자는 하나님의 영원하심 앞에 신앙을 회복하고 예루살렘의 무너진 터전 위에 열려질 시온의 영광뿐 아니라 중도에 자기 목숨이 끊어져 내버려지는 비참함의 위기 순간이 아니라 자신뿐 아니라 자손 만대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총으로 가슴 벅찬 기도의 매듭을 짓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부르짖음의 밑바닥의 탄원은 하나님을 배워가고 십자가를 경험하는 신앙의 확신의 여정입니다. 고난의 시련의 어두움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인생의 여정 안에 우리는 그 안에서 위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 어떤 고난이나 질고나 칼과 같은 핍박이나 시련이라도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부어지는 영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끊어낼 수 없을 겁니다. 더더구나 내가 밑바닥에 있고 가난과 옥중에 매이거나 빚에 매이거나 질병에 매여 신음하고 아파하고 버려졌다고 생각되는 그 삶의 나락 안에 하나님의 긍휼은 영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헤세드로 알려진 자비로움의 언약적인 사랑입니다. 사람은 변해도 세상은 변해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내게 와 있습니다. 코람데오라는 종교개혁의 구호처럼 하나님의 임재 존전 앞에 여기 기도가 드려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탄식 기도는 믿는 자만이 드릴 수 있는 영광의 엎드러짐입니다. 기도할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 임재 앞에 서는 겁니다. 여러분의 새벽이 영광스럽기를 바랍니다. 그 안에서 천지는 없어져도 영존하신 영원히 한결같으시는 무궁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신뢰하시고 여러분 자손 만대일을 믿음의 복과 형통함의 가슴 벅찬 기도자로서 깊은 수렁을 건너가는 법, 사망의 골짜기를 건너가는 위대한 예수 증인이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